단순하게 유튜버는 재미있으면 나락가도 보는데 재미없어서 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유머랍시고 뭐 패드립을 한다거나 야한 색드립을 한다거나 이러는데 그게 재밌다, 센스 있다, 유쾌하다, 그 받아들이는 상대방도 유머고 농담이고 웃겨, 터져, 그러면 상관이 없죠. 근데 그 새끼는 지 혼자 짓거리고 지 혼자 웃어요. 그 새끼 빼고는 모두가 불쾌하고 기분이 나빠.
은정아, 오빠랑 잔 여자 아직 처녀. 은정아, 오빠랑 잔 여자 아직 처녀막. 내 틈으로 오빠가 해낸다. 흑자헬스 조지훈이라는 양반이 하루에 여자 번호 30개씩 딸 수 있다고 훅가시를 잡던데.
저도 그거는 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시골에 있다 보니까 지금 세상 물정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곽혈수라는 여자 유튜버를 흑자헬스가 또 저격을 하고 있길래 자기가 이제 이 논점이나 핵심을 바꾸기 위해서 남을 공격하는 걸로 또 태세 전환을 했어요. 자기의 회생방안이나 자기가 남들에게 또 속여가면서 잘못을 하고 있다, 반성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사과했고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다라는 게 잘 안 먹히니까 곽혈수, 뉴진스 회생방안이라 그래서 걔네들을 회생시켜주는, 걔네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니네가 더 나아지려면, 민심을 되찾으려면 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설치고 있는 게 바로 흑자헬스라는 오송에 살고 있는 조지훈이라는 나이 40대 중반의 영포티. 리어카를 사야 되고 논두렁에서 호미를 예쁜 걸 사야 될 사람이 맥라렌을 사고 있는 영포티. 하루에 마음만 먹으면 20대 여자든 대학생 여자든 번호 30개씩 따는 거 일도 아니라는, 자기가 40대 남성 중에 상위 10% 면상과 외모와 비주얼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조지훈이.
부장님, 조지훈은 왜 이렇게 용천에 집착하는
뭘까요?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게 비즈니스가 되니까. 그게 수익이 되니까.
엥, 그럼 그동안 코메님을 도와주신 분들의 배려는 하나도 없는 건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냐?
코메를 도와줬다라는 거는 코메라는 인간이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 코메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무고를 당하고 있는 불쌍한 피해자들 남자들이 존나 많아요. 지금 잘못된 어떤 법률 문화 같은 것들이 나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남성이잖아. 그리고 우리는 약자로 되잖아, 법률에서 그 부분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코메라는 애를 나도 땅튜브도 다른 애들도 좋아하고 지켜주고 저 이름을 갖고 있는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우리 군사들, 다른 백성들, 똑같은 성별을 가진 남성들, 일방적으로 피해를 받고 도움받을 데도 없는 불쌍한 사람들이 계속 더 생겨날까봐 그래서 이제 보호를 하게 된 거지. 근데 저 사람이 지금 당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저것도 어떻게 보면 흑자가 실수를 하면서 뭐 수혜를 줬다 그랬는데 이제야 수혜를 준 거지, 이득을. 흑자가 뭐 나에게 수혜를 입은 놈이 이득을 본 놈이 이러는데 이제서야. 그러니까 흑자가 패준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저렇게 네임밸류랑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으니 코메가 이제야 수혜를 제대로 준 거지. 그러니까 진짜로 흑자가 멍청한 거죠. 누가 90만 구독자가 1만 구독자를 언급하고 저격합니까? 반대로 되는 경우 많아도.
동시간대에 방송 켜서 저격 방송하는 건 옳은가요?
내가 법의 심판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최소한의 도덕과 도의는 가져가는 건데 그게 위법이냐 불법이냐 아니냐는 이 법률이 헌법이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 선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 남들은 뭐 선을 넘는다, 뭐 반말하면 안 되지 않냐, 뭐 나이 많은 어른한테 왜 그러냐 그러는데 그건 내 맘이야. 아, 옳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내 맘.
걔도 걔 마음대로 대응하면 돼요. 그 나한테 옳고 그름을 말하지 마. 윤성빈이든 흑자헬스든 내가 회생방안 내면 내시경 그거 내 마음이에요. 내 자유야. 근데 나도 걔네를 얘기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것처럼 윤성빈이, 흑자헬스, 한주먹이 이 새끼들도 내 얘기 하라 그래요. 그럼 그 새끼들 자유지. 근데 내 얘기 왜 안 해? 아니 지들이 더 뒤질까봐, 지들이 지니까, 지들이 더 딸리니까, 멀어도 못 이기니까, 개겼다가 더 졸댈까봐 그러는 거지. 걔네가 과연 착해서 선해서 도덕적이어서 안 건드리는 거예요? 나한테 말대꾸 안 하고 개기지 않는 이유가 걔네가 뭐 선량한 정의의 용사여서 그래요? 아니야. 능력이 없어서 그래. 능력이. 그 능력이라는 건 돈을 말하는 게 아니라 스피치든 논리든 영향력이든 파급이든 인맥이든 백이든 말하는 거예요. 여론이든 민심이든 연설이든 모든 걸 포함해서 말하는 거야. 자유롭게 하라고 해. 누가 하지 말라 그랬어?
옛날엔 조지훈이가 헬스 유튜브계의 대장격이었는데 이 영향력이랑 파급력, 전투력은 간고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내가 항상 말했듯이 멈춰있죠. 지금의 자기의 직급이나 직책이나 레벨을 유지하려고 그러면 그게 도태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그냥 요 자리만 여기에서 고냥고냥 조금 조금씩 내가 아름아름 가져가겠다. 그냥 유지하겠다. 지속하겠다. 그게 바로 도태예요. 옛날에는 내 10배가 아니라 수백 배였죠. 한 2년 전 그 정도만 돼도 조지훈이 흑자헬스가. 그때는 내가 비위 맞추고 아첨하고 아부하기 바빴죠. 그 사람은 강자였으니까. 최고의 권력자였으니까. 가장 높은 상위 포식자였으니까. 근데 지금은 어때요? 유지하고 지속하려고 잔대가리 굴리면서 푼돈 벌려다가 보통 쪼다가 된 게 아니라 전 국민의 인정을 해버린 논두렁 시골 개쪼다가 돼버렸잖아. 근데 그게 사실이고. 그러니까 얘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뭐 한 거냔 말이지. 아니 그러니까 푼돈 벌어가지고 뭐 스포츠카 중고로 사는 거 말고, 아니 운동을 해가지고 야차 요즘 유행하고 트렌드가 돼가지고 맞짱을 맨날 뜨는데 격투기를 수련했어. 격투기를 실제로 뜰 수가 있어. 방송의 퀄리티가 높아졌어. 스피치 말을 더 잘하게 됐어. 아니면 컨텐츠가 생겨서 신선하기를 해. 면상을 성형을 했어. 대가리나 비주얼을 갈고 닦기를 해. 옛날보다 모든 부분에서 후퇴뿐만이 아니라 나락을 가버렸잖아. 재미가 존나게 없는데 불쾌해요. 거기에다가 영포티가 돼가지고
40대 중에 자기가 잘생긴 편이다. 하루에 30명 나가면 여자 번호를 딸 수 있다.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잖아. 내가 만나는 할아버지들도 그래요. 뭐 순댓국집 가잖아요 새벽에. 그럼 거기에 막 7, 80 먹은 할아버지들 있어. 자긴 70 먹었는데도 사람들이 50살로 본다.
아니야, 나는 35으로 봐. 나는 어제 40 초반 여자애가 번호를 땄다니까, 내 번호를. 난 지금도 목욕탕 가면 사람들이 반말해. 단순하게 유튜버는 재미있으면 나락가도 보는데 재미없어서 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유머랍시고 뭐 패드립을 한다거나 야한 색드립을 한다거나 이러는데 그게 재밌다, 센스 있다, 유쾌하다, 그 받아들이는 상대방도 유머고 농담이고 웃겨, 터져, 그러면 상관이 없죠. 근데 그 새끼는 지 혼자 짓거리고 지 혼자 웃어요. 그 새끼 빼고는 모두가 불쾌하고 기분이 나빠. 곱씹으면 생각할수록 점점 더 기분이 나빠. 그리고 자기만 천상계에 있는 천룡이, 자긴 윤성빈급이다, 자긴 윤성빈 레거시급으로 잘났고 대단하다라고 말하고 세금을 조금 내는 우리 같은 새끼는 인간이 아니다. 그러니까 저게 저렇게 가면은 사실 밀고 일어나기가 힘들어. 예를 들어 윤성빈이는 좀 다른 게, 윤성빈이가 이제 만약에 깨닫고 자기가 연기를 잘한다면, 가식을 잘 보여준다면, 앞으로 가면을 잘 쓴다면, 윤성빈이는 컨셉이 좋아. 뭐냐면 태릉선수촌 국가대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이 딱 명함이 좋잖아. 어딜 내보내면은 공중파나 예능에 나가려면요 명함이 좋아야 되거든.
얘가 누군데?
이랬을 때 그 카테고리가 좋아야 돼요. 예를 들어 UFC 파이터 많이 없잖아요. 그 중에 말 잘하는 거 거의 없죠. 그러니까 김동현이 경쟁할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죠. 윤성빈도 마찬가지야. 뭐 피지컬도 좋고 어쨌든 몸땡이 굴리는 건 잘하고 하드웨어 좋고 퍼포먼스 잘 나와. 근데 흑자헬스는요. 아까 그 새끼가 어디 철물점이나 카센터에 정비소로 정비공으로 일을 하면 차를 정비할 줄 알아요. 철물점에서 그 새끼가 뭐 공구를 만질 줄 알아. 그 새끼가 뭐로 취업을 할 건데? 그 벌이가 월수익이 지가 만족해? 아르바이트를 할래? 아니 뭐 헬스를 할 줄 알아? 트레이너 할 거야? 태권도 사범을 할 거야? 뭐를 할 줄 아는데? 유튜브가 없어지면은 얘는 무직이에요. 근데 옛날에 벌던 게 있잖아요. 원래 조금만 계속 벌던 사람은 내 인생은 원래 그랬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을 해. 내 인생은 원래 이랬고 난 여기에 맞춰 살았어. 그러면은 슬프거나 지옥이라고 생각을 안 해. 근데 한 달에 몇 억씩 몇 천만 원씩 벌던 사람은 월에 100만 원, 200만 원 벌면은요 죽을라 그래요.